자, 지수로그 함수 1번입니다. 일이 아닌 두 자연수 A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여기 유리수 나온다는 조건부터 시작해 볼게요. 로그 A의 B는 유리수라면 로그 C의 A, 로그 C의 B 이렇게 밑변환 시켜가지고 이게 분모는 P, 분자는 Q 이렇게 된다는 거죠. 유리수가 된다. 이것이 유리수가 된다. 아, 유리수. 그러면은 B가 이 진수 B는 A의 P분의 Q, P분의 Q 이런 지수로 표현이 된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그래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이런 식으로 풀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시켜서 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로그 C의 A는 P, 그래서 A라는 거는 C의 P제곱이고 로그 C의 B는 Q, 그러면은 B는 C의 Q제곱이고, 자, 문제에서 가조건 A보다 B가 크고 B보다 A제곱이 크니까는 C의 P제곱보다 C의 Q제곱이 크고 C의 2P제곱. 자, 이렇게 대소관계를 정리했어요. 가조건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했어요. 자, 그리고 로그 A가 2분의 3보다 작다. 그러면 밑이 10인 상용 로그니까 A는 10의 2분의 3보다 작다. 10 루트 10이죠. 루트 10의 대략적인 크기가 루트 10이 31 곱하기 31, 3.1 곱하기 3.1, 31, 96.
3.1보다 크고 32 곱하기 32는 1024니까는 3.2보다 작다. 자, 요렇게 해서 10을 곱해주면은 이게 3.31. 얼마 얼마 이렇게 되니까는 A가 될 수 있는 최대값의 범위는 31까지이다. A는 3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수로 표현했을 때, 이렇게 표현했을 때 A, 즉 여기가 C의 P제곱이 2의 5제곱까지는 안 돼요. 2의 5제곱 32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쓸 수 없고 A가 될 수 있는 제일 큰 게 밑을 2부터 봤을 때 2의 4제곱까지. 그러면은 여기는 2의 8제곱이죠. 이게 문제에서 A 더하기 B의 최대값이니까 B를 가장 크게 했을 때가, 자, B를 가장 크게 했을 때 C의 Q제곱이 B죠. 이게 2의 7제곱이죠. 그러면은 16이고 128이어서 A 더하기 B는 144 이렇게 나옵니다. 자, 밑이 3일 때는 3의 세제곱까지 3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3의 4제곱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3의 6제곱이고, 제일 크게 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3의 5제곱까지 가는 거죠. 이게 27이고 여기가 243이니까 A 더하기 B는 두 개 더해서 270입니다. 밑을 4로 해봐도 더 크게 했을 때 더 큰 값이 안 나온다는 건 금방 확인할 수 있어요. 4의 제곱 16 이죠. 그 다음에는 여기는 4의 4제곱, 그럼 여기 4의 세제곱까지 되니까 이때도 16 더하기 64 해가지고 80밖에 안 나옵니다. 네. 그래서 A 더하기 B는 더 이상 크게는 안 된다. 이것이 최대다. 270.